자, 이게 몇 가지 이제 분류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티엠제이가 처음에는 뭐 엠피에스로 주로 많이 시작을 합니다. 근육이 막 안 좋은 것 때문에 여기저기가 아프다가 이게 적절한 시기에 치료가 안 되고 굉장히 만성화되면 역학적인 스트레스가 많이 생기면서 디스크까지도 앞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디스크는 앞으로만 빠집니다. 뒤로 안 빠집니다. 앞으로만 빠지는. 그래서 앞으로 빠진 것도 해결이 자꾸 안 되게 되면 디스크가 있어야지 뼈와 뼈 사이 완충이 되는데, 어, 앞으로 심하게 빠지게 되면 뼈와 뼈끼리 맞닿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면서 이제 관절의 문제까지도 이렇게 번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로 이제 엠피에스, 그 근육이 막 심하게 트리거 포인트가 있고 뭉쳐지면서 생기는 것, 그런 상태에서 어, 여기 아이디 이런 용, 약자를 많이 쓰거든요. Internal Derangement라고 해서, 어, 악관절, 턱관절 내장증으로 이렇게 많이 번역을 합니다. 디스크의 위치가 올바르지 않은 거를 Internal Derangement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약자로 많이 쓰고 있고요. 처음에는 일 단계에서는 그닥 큰 문제는 없는데 단지 움직일 때 약간 소리가 나거나 누르면 살짝 아픈 정도. 그러다가 이게 단계가 심해질수록 나중에는 관절염으로까지 이렇게 발달이, 발전이 되는 거죠. 아, 꼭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이제 티엠제이가 그냥 아픈 경우는 없거든요. 뭐 무슨 이벤트가 있어서 뭐 충격이 있거나 뭐, 뭐 타격이 있거나 그런 경우도 티엠제이가 돌아가면서 아플 수 있고, 아니면 이게 꼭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상당히 많은 경우가 신경이 날카로우세요. 그리고 우울증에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으면 티엠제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면 되고, 또는 이제 안 좋은 습관들이 있어요. 티엠제이의 안 좋은 습관이 뭘까요? 아까 입을 크게 벌리는 습관, 또는 턱 깨는 거, 또는 이제 손톱 무는 거, 볼펜 무는 거, 딱딱한 거 계속 씹어주는 거가 안 좋은 거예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약간 부드러운 음식보다는 딱딱한 음식 많이 먹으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을 이거를 바꿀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치료 잘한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환자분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업적으로 오래 앉아있는 분들은 자세가 좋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forward head posture가 될 가능성이 많아서, 또 이제 치료사가 잘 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나한테 아프다고 왔는데 이 뭐 환자분들이 나한테만 온 건 아니잖아요. 이전에 계속 치료받다가 안 좋아지니까 나한테까지 왔는데 그 이전은 치료를 계속하고 있으면 똑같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이전 치료를 어떤 치료를 했고 그 치료에 대해서 어떻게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를 물어봐야 돼요. 계속 나빠졌으면 그 치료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안 물어봐야죠. 꼭 이제 이전 치료에 대한 반응에 대한 거를 알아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얼만큼 만성적인지를 좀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성적일수록 확실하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아, 그리고 교합 상태, 아까 이게 약간 틀어져 있는지, 왼쪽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는지, 앞쪽 뒤쪽으로 틀어져 있는지 교합에 대한 거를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이 벌이라고 한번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얼만큼 틀어져 있는지, 옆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그 자로 재야 돼요. 그러니까 알오엠 잴 때 고려해야 됩니다. 그건. 그래서 몇 미리 정도 틀어져 있는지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 또 입을 벌리고 다무는 걸 한번 봐야 됩니다. 집에 가서 꼭 자기 입을 한번 보세요. 입을 벌릴 때 윗니 아래 중간열이 똑바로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는 이렇게 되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C자형으로 벌어진 경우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벌어진 경우 있어요. X자형. 어떤 게 나쁠까요? 아, 물론 둘 다 안 좋은데 굳이 어떤 게 더 나쁘고 덜 나쁘고 따질 거면 C자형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C자형이. C자형은 대부분 이렇게 약간 internal derangement, 이건 디스크가 빠져 있는 거예요. 한쪽이 살짝 빠져 있기 때문에 한쪽이 입 벌리는 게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쪽으로 샥 돌아갑니다. 그러다가 탁 좋아, 그 정복이 되면서 다시 가운데로 오게 되는 겁니다. C자형으로 빠졌다는 얘기는 한쪽이 디스크가 살짝 앞으로 이탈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S자형은 muscle imbalance. 그래서 머슬에 대한 것만 잘 맞춰주면 S자형은 어, 비교적 잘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 디스크가 빠진 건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렵잖아요. 네, muscle imbalance는 뭐 촉지하면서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똑바로 벌어지는지 한쪽으로 벌어지는지 S자형인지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벌어진 경우도 있어요. 이게 아니라 한쪽으로 이렇게 벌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보고 입을 벌리고 다물 때 어떤 모양으로 보여지는지를 이제 다 체크해 보는 게 좋겠고요. 또 티엠제이가 저 같은 경우는 한쪽으로 틀어졌기 때문에 안쪽으로 약간 대칭적이진 않습니다. 대칭적인 사람들이 그닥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티엠제이 잘 치료하는 사람들은 칼을 안 대는 성형수술이라고 얘기를 해요. 한쪽으로 틀어진 거를 딱 맞추면 동글동글하게 대칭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예뻐집니다. 아, 물론 이제 그 안 그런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대칭적이면 상당히 보암직한 방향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게 대칭적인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눈, 콧볼, 그리고 입꼬리, 이게 수평이 돼야 됩니다. 이거는 딱 사진 찍어놓고 그려보면 되잖아요. 이렇게 수평이. 이거 요즘에는 그 치료 전후를 사진 찍어보거나 촬영을 해놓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해서 대칭적으로 보면 되고요. 또 이것도 코에서부터 여기, 요 길이, 요 길이랑 입에서 눈 길이 이게 똑같대요. 네, 저처럼 이제 한쪽으로 틀어지게 되면 요게 짧아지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여기 요 길이를 가지고도 대칭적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눈, 딱 이렇게 여기 머리카락 여기를 딱 그어놓고 그거 길이를 따지면 다 똑같은 간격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고 대칭적인지를 이렇게 간격을 측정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 이제 머리가 빠지면 이게 없겠죠, 이제. 그거 좀 감안해야 됩니다. 머리가 딱 치고 딱딱 그었을 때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틀어지지 않은 것도 그거를 틀어, 대칭적인지를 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주관적인 통증, 이게 참 통증이라는 게 너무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랫동안 아파온 사람들은 예민해지기 때문에 더 아파요. 더 아픕니다. 쳐다보기만 해도 아파요. 그래서 주관적인 통증 수준에 대한 건 우리는 항상 이렇게 측정하고 있어야 되고, 이제 이를 티엠제이가 아프기 때문에 꽉 무는 게 잘 안 돼요. 얼마큼 힘으로 꽉 무는지를 측정해야 되는데, 사실은 아, 제가 해보니까 요거 측정할 방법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니로 무는 거, 어금니로 무는 거를 측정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 측정할 방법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작업치료실에 보면 이제 핀치 게이지 있죠. 가서 이렇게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리고 알오엠, 알오엠, 티엠제이 알오엠은 각도를 재지 않습니다. 센티로 잽니다. 길이로 잽니다. 자를 딱 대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알오엠. 그래서 입을 벌리는 거, 그리고 턱을 이렇게 돌리는 거, 앞으로 내미는 거. 입을 벌리는 거의 정상 범위는 사 센티미터 이상이면 정상 범위로 봅니다. 그리고 옆, 옆으로 돌리는 거, 가운데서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요. 옆으로. 그거 일 센티미터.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씩, 그리고 앞으로 내미는 것도 일 센티미터 정도 정상 범주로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티엠제이가 가만히 있을 때, 움직일 때, 아까 움직일 때 똑바로 하더라 C자형, S자형 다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탈되는 정도를 보면 되고, 뭐 아까 직접 봤던 것처럼 이를 악물고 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돌아가 있는지 이게 보는 거 중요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빨, 이빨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그러면 일 밀리미터가 돌아가 있으면 십일 밀리미터가 돼야지만 정상이 되는 거잖아요. 돌아가 있는 정도를 감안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어느 정도로 움직이는지. 이쪽이 일 밀리미터 돌아가 있으면 이쪽으로 영 점 구 밀리미터만 돌아가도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탈된 정도를 알고 있어야지만 알오엠 측정할 때 좀 도움이 되고, 어, 조인트 소리, 아까 clicking도 있고 마찰음도 있다라고 했죠. 그 소리 있는지 없는지도 또 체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측정 한번 해보세요. 지금. 자, 이렇게 손가락 세 개, 세 개를 잡고 들어갈 수 있으면 정상이라고 봅니다. 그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접었을 때 들어갈 수 있는가. 아이고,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접었을 때 이게 널널하게 들어가야 돼요. 헐렁하게 들어가야 돼요. 빡빡하게 아니라. 그래서 되게 세 개 아니면 요거 두 개 접어갖고 이렇게 여기를 너클이라고 해요. 너클. 이렇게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자를 갖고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딱 보고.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자세가 안 좋은 게 티엠제이에 분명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몸통이 안 좋으면 어깨 높이가 틀리잖아요. 어깨 높이 틀리면 목의 위치가 틀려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muscle이 TMJ 쪽으로 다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티엠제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TMJ 할 때는 주변의 거를 다 이렇게 해봐야 되고요. 특히 그리고 muscle, 좀 이따 이제 muscle에 대한 거를 다시 얘기할 거고요. Joint capsule은 겉에서 만질 수 있는 거, lateral capsule, 여기 lateral 또 위에서 만질 수 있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집어갖고 앞쪽으로 이렇게 만지면 posterior capsule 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인대에 염증이 있거나 캡슐에 염증이 있으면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아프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는 거고. 자, 요거는 이제 그 인터넷 딱 쳐보면 나옵니다. Craniomandibular Index라고 하는 척도가 있어요. 척도가 있는데, 그 척도는 muscle에 대한 척도도 있고 기능에 대한 척도를 합쳐서 이제 합산을 합니다. 그 척도에 나와 있는 muscle을 측정하는, palpation 측정하는 부위에서 이렇게 번호, 번호로 다 이렇게 매겨져 있습니다. 이 번호대로 이렇게 muscle을 이렇게 눌러보면 되는데, 이 그 누르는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아프고 안 아프고 정해지잖아요. 그럼 대부분의 척도에서는 그런 기준이 없잖아요. 얼마큼 세게 눌러라. 없잖아요. 근데 이 척도가 좋은 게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왼쪽 정 가운데 위쪽 여기를 뭐 옛날 말로 두정 들어본 적이 있죠? 머리 꼭대기 여기 vertex라고 하는데 여기를 쑥 눌러보세요. 아프진 않지요? 자, 그 정도 느낌을 기억을 하고 딴 데를 눌렀을 때 그 느낌보다 센 거를 우리는 tenderness로 보자 이거죠. 그래서 이, 그래서 여기 기준점을 하나 잡고 눌러보고 그 느낌을 기억한 다음에 딴 데 눌렀을 때 그 느낌보다 더 강하면, 같은 힘으로 눌렀을 때 그 느낌이 더 강하면 압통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muscle을 찾을 때 이렇게 쓰라고 여기 구 번이 여기, 여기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기준 포인트가 있는 게 이 척도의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자, 그리고 이제 이쪽 이 근육들은 전부 다 외부에서 다 만질 수 있는 근육들이에요. 근데 아까 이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pterygoid muscle들은 만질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 안쪽, 입 안쪽으로 넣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poly glove를 끼고 안쪽 쭉 해갖고 저기 그 어금니 양쪽 두 개, 아, 양쪽에 두 개가 아니죠. 양쪽에 한 개씩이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아래쪽 긁게 되면 살덩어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살덩어리가 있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살짝 살덩어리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medial pterygoid muscle이 되는 거고 옆으로 가는 거는 lateral pterygoid muscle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안쪽으로 넣어서도 이렇게 palpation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여기 주로 요 그림에 나와 있는 거는 이렇게 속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palpation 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 그대로 해서 딱 집어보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뭐 굳이 외울 필요 없고 인터넷 찾아다가 요 혹시 뭐 못 찾겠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드릴게요. 옛날 팔십칠 년도에 나온 논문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공짜로 주로 줍니다. 이거는 잘 찾아보세요. 두 시간만.
자, 요거는 그, 어, 굉장히 감별 진단하는 법 중에 그 근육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게 joint capsule인데 염증이 생겨서 TMJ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감별 진단해서 아는 겁니다. 특히, 어, 근육 중에 중요한 거는 이 근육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근육 중 이렇게 superior part가 있고 inferior part 있는데 각각 따로따로 문제가 생겨서 TMJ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대로 하고 이 표를 그려놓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입을 최대한 벌렸어요. 아, 그러면 아파. 통증이 아파. 그러면 medial pterygoid muscle에 trigger point가 있어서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teral pterygoid muscle의 아래쪽 부분이 약간 불편감이 있으면 어? 얘, 얘 때문에 생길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얘 문제가 있으면 입을 벌릴 때 별로 안 아파요. 안 아픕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joint capsule이 염증이 있으면 입을 벌릴 때 당연히 당겨지니까 아프겠죠. 그래서 혀가 아픈지 안 아픈지를 기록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protrusion, 턱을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내밀 때 저항을 주고 내미는 isometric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미는데 저항을 주는 거예요. 내밀고 싶은데 못 내미는 거죠, 지금. 자, 그러게 되면 medial pterygoid muscle이 안 좋으면 그때는 약간 불편해요. 불편하고 lateral pterygoid muscle 아래쪽이 안 좋게 되면 이건 굉장히 아픕니다. 아파요. 이렇게 내밀 때 아파요. 또 superior part가 아프면, 안 좋을 때는 뭐 그냥 아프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joint capsule이 염증이 있으면 이렇게만 해도 같이 아파옵니다. 같이 아파와요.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해보면 되고, 어, 또 clench는 입을 악무는 거예요. 악, 악무는 겁니다. 이렇게 악물게 되면요, 턱을 이렇게 악물게 되면 약간 condyle이 뒤로 빠집니다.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lateral pterygoid muscle이 앞쪽에 붙어 있잖아요. 걔네들이 딱 같이 힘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안 좋게 되면, 얘네 둘이 안 좋으면 둘 다 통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악무는 것도 한번 해봐야 돼요. 악물게 되면 이를 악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를 악물어주는 근육들, 얘는 당연히 안 좋으면 아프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아프다 그러면 얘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얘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얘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얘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다. 뭐 이거 하나만 가지고는 뭐 알아볼 수가 없지요. 다 안 좋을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 separator라고 하는 거는 이런 분리기라고 번역하면 되는데, 그냥 아까 일 센티미터 정도 벌어질 수 있게 약간 휴지 무는 것처럼 휴지를 딱 하면 악 무는 거예요. 일 센티미터만 벌리고 악 무는, 무는 겁니다. 입을 다물고 악 무는 게 아니라 살짝 벌린 상태로 악 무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medial pterygoid muscle이 안 좋으면 분명히 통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여기 요 muscle은 관련성이 없고요. 요 근육이 안 좋으면 약간 불편한 게 생깁니다. 그리고 뭐 joint capsule은 살짝 벌린 상태가 되면 loose해집니다. 조인트가. 그래서 joint capsule에 문제가 있으면 그거는 뭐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통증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딱 그려놓으면 돼요. 다 표, 표대로 이렇게 설치해 놓고 그려놓고 요거 검사를 해보고 뭐 통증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요, 요 검사를 해보니까 통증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또 요 검사를 해보니까 약간 불편해요. 요 검사, 요 검사 해보니까 다 통증이 다 올라갔어요. 얘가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걸 그려놓고 생각하면 돼요. 그려놓고 검사의 반응 갖다가 플러스 뭐 마이너스 이렇게 해가면서 해보면 만약에 요게 안 좋으면 요런 식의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검사에 대해서. 근데 그러면 감별 진단하기 쉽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캡슐이 안 좋은 건지 lateral pterygoid muscle 위쪽이 안 좋은 건지 medial pterygoid가 안 좋은지를 감별 진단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이거 그 reference가 분명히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에 작성된 거라서 어디서 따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떤 책을 보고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안쪽에 있는 구조물에 대한 거를 감별 진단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임상적으로 쓰는 이제 우리 설문지 형식의 그 스케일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인터넷상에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클릭을 해서 볼 수 있는 것 같고, 이런 식의 설문지도 되게 많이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요겁니다. Craniomandibular Index에서 치료사가 직접 palpation 해보고 요 index에서 보여주는 그 기능적인 기능 장애에 대한 것도 이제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걸 두 개를 합쳐갖고 전체 점수로 해서 TMJ 그 안 좋은 거를 점수화 시킨 거, 이게 craniomandibular Index고 인터넷상에서 공짜로 주는 거니까 한번 꼭 찾아보세요.